정찰자산은 많을수록 좋고 성능이 뛰어날수록 유리합니다. 대한민국도 정찰자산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으며 그래서 우리 군의 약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정찰자산 확보를 위해 무던히 애를 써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은 성과를 거두었고 최근에는 군사 정찰위성을 성공적으로 쏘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아쉬운 것이 있다면 해상초계기입니다. 북한과 중국의 잠수함이 우리의 동해와 서해를 염탐하고 다닌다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도 아닙니다. 따라서 전시뿐만 아니라 평시에도 적국 혹은 잠재적 적국의 잠수함을 탐지 추적할 수 있는 해상초계기는 매우 중요한 정찰자산인데요. 그동안 우리 해군의 해상초계기 전력은 다소 아쉬운 점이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한국은 재래식 잠수함 전력에서만큼은 세계에서도 손꼽을 정도로 강력하지만 반대로 잠수함을 잡아내는 대응 수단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오매불망 기다렸던 최신 해상초계기의 도입이 멀지 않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더불어 대한민국의 국산 해상초계기 개발도 가시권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현재 세계 최고의 해상초계기라고 평가받는 피에이트에이 포세이돈의 한국 도입과 국산 해상초계기의 개발 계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바다에서 작전을 수행 중인 해군 함정의 가장 위험한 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보통 적의 항공모함에서 출격한 전투기, 함대함 미사일을 가득 채운 전투함정 등을 떠올립니다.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항공모함의 출현은 해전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바꾸었고 대함미사일은 해상교전의 범위를 수평선 너머로 넓혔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아무리 바뀌었어도 함정의 전장이 바다에 한정된 이상 가장 위험한 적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잠수함입니다. 함정에서 가장 취약 부분인 선저부를 직접 타격하는 잠수함의 어뢰 공격 앞에선 빌딩 크기의 초대형 항공모함이든 연안 방어용 소형 고속정이든 모두 공평한데요. 오죽하면 잠수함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비대칭 전력이며 전략무기 취급을 받습니다. 다시 말해 잠수함을 보유했다는 것만으로도 군사적 외교적 긴장감을 높입니다. 잠수함은 정상적인 해군이 형성되지 않은 나라여도 제해권을 확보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물론 아무리 잠수함이 비대칭 전력이라 하더라도 공격수단이 존재하는 이상 그에 맞춘 방어수단도 발전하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바로 해상초계기입니다. 해상초계기는 바닷속에서 은밀하게 움직이며 적 함정을 공격하는 잠수함에 대한 대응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상초계기는 대잠전, 대함전, 기뢰전 등 다양한 해상작전에 특화되어 있으며 잠수함 및 수상함을 수색하고 생존자 수색 및 구조 활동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강력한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여 고해상도 티비, 열영상 카메라, 통신 및 레이더 패턴 분석 등을 통한 고도의 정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적의 움직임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 소재, 기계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잠수함의 성능이 강화되면서 해상 초계기도 더 높은 순항속도, 비행거리 및 시간을 요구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해상 초계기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해군은 그동안 미국 록히드 마틴의 피쓰리씨케이 열여섯 대를 도입해 운용해왔습니다. 피쓰리씨케이는 한국 해군의 단점이었던 공중정찰과 대잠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정박 중인 함정과 땅 위의 이동 표적을 식별할 수 있게 됐으며 잠수함에 대한 탐지와 공격, 해상 초계, 조기경보 및 정보 수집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피쓰리씨케이는 낮은 고도에서 잠수함이나 수상함을 탐색하고 공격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북한 우주발사체 천리마일령이 발사 후 추락했을 때 그 잔해를 처음으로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피쓰리씨케이의 한계도 명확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도입되어 개량을 거친 기종이라 운용기간이 삼십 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현재의 작전을 지속하기 어려운 노후화에 직면해 있습니다. 오랜 기간 운용됨에 따라 성능적인 한계에도 부딪혀 대체 기종 도입의 필요성이 제기돼 왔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결정은 다시 한번 외산 도입이었습니다. 이 결단이 완전히 잘못되었다고 할 수 없는 게 열여섯 대의 해상 초계기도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에 비하면 부족한 수준이었고 당시만 하더라도 독자 기술력으로 항공기를 만든다는 건 요원한 일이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실패 리스크가 너무 큰 자체 개발보다는 이미 검증된 우수한 성능의 해상 초계기를 도입하는 게 더 바람직하다는 쪽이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이천이십삼 년부터 도입이 결정된 보잉의 피에이데이 포세이돈은 이천구 년에 생산한 최신 기체인데다 잠수함 킬러라는 별명이 붙은 우수한 해상 초계기였습니다. 민간 여객기의 스테디셀러 보잉 칠삼칠을 기반으로 한 동체에 탐지거리만 사백칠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며 원해, 연안, 육상 모두 탐지가 가능한 에이엔에이피와이 텐 다중 임무 레이더와 에이피에스 일오사 에이에이에스 다기능 레이더를 탑재했고 에스에스큐 시리즈 소노부이를 탑재하는 등 피쓰리 대비 월등한 대잠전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하지만 피에이데이 문제는 가격이었습니다. 차기 해상초계기 도입 사업 당시 경쟁 입찰이었음에도 피에이데이의 가격은 대당 천육백억에서 천팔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업 초기 피에이데이의 도입에 회의적인 여론이 강했는데요. 같은 예산이면 피에이데이과 함께 유력 후보로 오른 사브의 소드피쉬를 열 대까지 도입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사브에서 소드피쉬를 도입한다면 공동생산과 aesa 레이더 기술을 이전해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해왔는데요. 소드피쉬가 기본적인 성능에서는 피에이데이에 밀렸지만 충분히 혹할 만한 제안이었습니다. 아직 시제기가 제작되지 않았다는 건 단점이었지만 사브는 이미 글로벌아이를 개발한 경험이 있는 데다 소드피시 또한 글로벌아이를 개수한 버전이기에 큰 문제는 아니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십육 년 북한이 slbm 시험 발사를 감행하고 미국, 영국, 인도 등이 운용을 시작하면서 이미 성능이 검증된 피에이데이 도입으로 사업이 급물살을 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피에이데이 도입은 지나칠 정도로 급하게 이루어졌는데요. 미국 측에서 한미 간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 피에이데이 구매를 강매하다시피 압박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급한 안보 상황을 고려하면 피에이데이가 거의 확정적인 상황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사정이야 어찌되었든 대한민국이 아직 어떠한 결정을 내리지도 않았음에도 미국은 전략 다이제스트라는 영향력 있는 미군 정기간행물을 통해 피에이데이 도입을 확정지었다는 듯 발언했고 협상에 여지없이 고가의 무기를 강요했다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피에이데이는 미 해군이 주문한 백이십칠 대를 끝으로 아예 생산라인을 폐쇄할 계획인데요. 결국 대한민국은 별다른 고민을 할 시간도 없이 피에이데이 여섯 대를 결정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은 이천십팔 년에 피에이데이를 구매하기로 결정했고 미국의 대외군사 판매 방식에 따라 미 해군이 먼저 보잉으로부터 여섯 대를 인수한 후 내부 검토 절차를 거쳐 한국 해군에 인도할 예정이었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까지가 인도 예정 기간이었으나 코로나십구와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 문제로 인해 계속해서 지연돼 아직까지 한 대도 받지 못했는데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을 납품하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다시 한번 한국 방산의 빠른 납기 준수와 미국 보잉의 느려터진 생산 속도를 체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밝혀진 바에 따르면 보잉이 한국과 계약한 총 여섯 대의 피에이데이 생산을 올해 안으로 완료할 예정입니다. 계약 체결 후 무려 육 년 만에 생산이 완료되는 것인데요. 한국 해군에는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피에이데이가 인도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라도 생산이 끝나 한국 해군에 도입되는 것은 다행이지만 만약 우리가 직접 해상 초계기를 개발해 생산했다면 개발 완료 후부터는 도입 시기와 보수 유지, 운용, 가격 등에서 많은 이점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한국도 해상 초계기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카이가 공개한 한국형 수송기 엠씨엑스 기반 해상 초계기인데요. 카이는 우선 엠씨엑스의 개발이 완료될 이천삼십오 년을 기점으로 수명 연도를 다할 피쓰리씨케이를 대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피쓰리비를 피쓰리씨케이로 환골탈태시킨 경험이 있는 데다 그 능력을 인정받아 피쓰리 계열 해상 초계기의 창정비를 담당하면서 확보한 노하우라면 충분히 실현 가능한 계획입니다. 카이의 강구영 사장은 미래전장에서 해군의 전략적 역할이 강화되면서 항공전력의 중요성이 주목받고 있다며 카이도 다양한 해상용 미래항공 플랫폼 개발로 해군 전력 강화에 기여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새롭게 도입하게 될 피에이데이의 성능이 훨씬 뛰어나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 바다를 전부 지키기에는 부족한 것이 사실이지만 더 많은 해상 초계기를 도입하기에는 막대한 비용 문제가 남아있죠. 그렇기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납품이 가능하며 해외 자본 유출을 막을 수 있는 국산 해상초계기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엠씨엑스 해상초계기 수요가 늘어나게 된다면 엠씨엑스 사업의 문제 중 하나로 지적받아왔던 부족한 도입 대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 군 전체의 수송기와 각종 특수임무기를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국내 수요가 백 대에 못 미칠 것이라는 주장이 많았습니다. 도입 대수가 줄어들게 되면 규모의 경제 실현이 불가능해지기에 자연스럽게 단가가 높아지고 항공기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이 문제도 엠씨엑스를 기반으로 한 해상초계기 개발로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이에서는 해군의 해상초계기뿐만 아니라 공군의 다양한 특수임무기들까지 엠씨엑스 플랫폼으로 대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공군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 빈도가 높아지는 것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항공통제기 일 차 사업에서 이칠삼칠 피스아이 네 대를 도입하는데 이조 오백억 원에 달하는 비용을 소모했었는데요. 이는 카이에서 엠씨엑스 개발비로 책정한 삼조 원의 삼분의 이나 되는 비용입니다. 조기경보 통제기가 고가의 전략자산인 것은 사실이지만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금액이죠. 더 이상 해외 항공기 제조사의 갑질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한국형 플랫폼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카이에서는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경험에 근거하여 엠씨엑스 프로젝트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데요. 아랍에미리트와 다목적 수송기 공동개발 엠오유까지 맺으며 유일한 걸림돌이었던 개발비 문제까지 해결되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계획일 뿐이고 실행에 옮긴다 하더라도 성공할지는 장담할 수 없으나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필요로 하는 무기체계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개발했다는 걸 생각해보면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아픈 역사를 지닌 대한민국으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세계에는 자국의 주권과 영토를 수호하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군대가 존재하지 않는 나라도 있습니다. 그레나다, 도미니카 연방, 마셜제도, 미크로네시아 연방 등은 미국이 국방을 대신해서 담당하고 있으며 나우루, 니우에 등은 호주가 방위를 맡고 있습니다. 또한 모나코는 프랑스가, 리히텐슈타인은 스위스가 국방을 대신 전담합니다. 이들 나라들은 지정학적 이유, 정치, 외교적인 이유 등으로 군대를 보유하지 않고 다른 나라에게 의존하지만 대한민국은 타국에게 우리의 운명을 맡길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하늘이 두 쪽 나는 한이 있더라도 자국의 안보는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걸 뼈저린 경험을 통해서 체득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인데요. 사실 우리나라도 완전한 자주국방을 이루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의 군사원조와 한미상호 방위조약 덕분에 경제발전에 매진할 수 있었고 지금도 다양한 부분에서 군사적으로 많은 도움과 영향을 미국에게 받고 있습니다.
한국이 국방 분야에서 미국의 그늘 아래에 있는 것은 정치적인 문제도 있지만 미국이 보유한 무기를 개발하지 못하는 기술적인 문제도 큰데요. 무기 개발 기술에서는 어느덧 한국도 많은 부분에서 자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요원한 분야가 많이 있으며 그중 하나가 공중조기경보통제기입니다. 우리 군은 보잉의 이칠삼칠 피사이를 도입하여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조기경보통제기를 운용하고는 있지만 점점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수량도 부족한데 보잉은 도가 넘는 갑질을 하며 천문학적인 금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반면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이 도전장을 내민 미국의 차세대 훈련기 도입 사업에서는 보잉의 어이없는 엇발질이 계속되고 있어 한국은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팔일 미국 군사 매체 브레이킹 디펜스에는 미공군의 공식적인 입장을 전하는 기사가 보도됐는데요. 그 내용이 다소 황당하기까지 했습니다. 미공군이 티 세븐 에이를 가칭 에프 세븐으로, 즉 전투기로 개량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잉 내부에서는 전혀 모르는 사실이었다고 합니다. 브레이킹 디펜스의 기사에 따르면 미공군은 구형 에프 십육 전투기를 대체할 수 있도록 에프 세븐이라고 불리는 티 세븐 에이 레드호크의 새로운 무장 변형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드리드에서 열린 국제전투기 회의에 참여한 익명의 관계자는 브레이킹 디펜스에 산업계에 필요한 요구사항을 설명하기 위해 정보 요청이 준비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미공군이 항공기 개발에 대해 보잉과 협의하지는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보 요청을 한다는 것은 미공군이 무기통합 및 추가 기술이 가능한 다른 계약자의 견해를 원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관계자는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 매체 파이트 글로벌에 따르면 과거 보잉은 훈련기인 티 세븐 에이에 특정 미사일과 폭탄을 장착하여 노스롭 그루먼이 개발한 에프 파이브나 다쏘가 개발한 알파젯을 대체할 수 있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에프에이 오십으로 미국의 훈련기 도입 사업 수주를 노리는 한국에게는 상당히 불리한 상황입니다. 보잉의 티 세븐 에이가 경전투기로 개량되어 나온다는 소식을 접한 대부분의 반응은 미국이 자국 훈련기 사업을 한국에게 내주는 것이 어지간히도 싫었나 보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공군 측에서는 훈련기뿐만 아니라 아예 차기 전술기로 삼아서 에프 십육을 대체시키려는 구상까지 나온 것입니다. 미공군의 에프 십육 대체까지는 한국이 노리고 있는 시장이 아니지만 만약 정말로 미군이 에프 세븐을 도입하면 그것이 미국식 공군 편성을 채택하고 있는 일본이나 호주 등의 국가들에게도 기본 체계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대단하다는 미국에서 기본 체계가 되는 기종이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을 따라가지도 못하는 기체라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미군이라고 하면 압도적인 국방비 투자를 바탕으로 다른 나라에서 주력기로 쓰는 기종을 로우급으로 굴리며 다른 나라에서 하이엔드급으로 쓰는 기종을 주력으로 수백 대씩 뽑아 쓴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미국이 에프 십육을 퇴역시키고 그 자리를 고작 경전투기로 채우려고 한다는 사실 자체가 약간 위화감이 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티 세븐 에이는 처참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개발 과정에서 수많은 단점을 드러냈고 아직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게다가 보잉 자체도 미군의 에프 세븐 구상에 대해 내심 난감하다는 입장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보잉 관계자는 브레이킹 디펜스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미공군과 나눈 대화나 브레인스토밍은 티 세븐 훈련기의 차세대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첫 번째 고객에 초점을 맞추는데 매우 민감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에프 세븐이나 경공격기 유형 개념에 대한 향후 논의를 지연시키고 있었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에 이 관계자는 우리는 티 세븐 에이 레드호크가 앞으로 하게 될 위대한 일들에 대해 전부 이야기하는 것으로 미공군 내부의 나쁜 인식을 조장하고 싶지 않았다고 했으며, 우리의 첫 번째 일은 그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티 세븐 에이를 그들에게 제공하는 것이었다면서 그들이 당장 티 세븐 에이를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데에 애쓰던 나머지 다른 제안을 할 수 없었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보잉 대변인은 우리는 항상 티 세븐 에이 항공기의 성장을 구상해왔으며 이것이 미래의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훌륭한 후보라고 믿지만 지금은 가능한 빠르고 안전하게 티 세븐 에이를 공군에 제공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미국은 에프에이 오십이 미공군 훈련기 사업에 선정되는 것을 막으려고 무리해서 보잉을 밀어주려고 하지만 정작 보잉은 티 세븐 에이를 제대로 생산해 공급하는 것도 역부족이라는 의사표명을 한 것입니다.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또 없는데요. 미국의 황당한 갑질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공군이 단독작전이나 소규모 작전을 펼치는 게 아닌 이상 전투기와 각 항공기가 효과적으로 편대 임무를 수행하려면 꼭 필요한 지원기가 있습니다. 바로 공중조기경보 통제기입니다. 공중조기경보 및 통제 에이더블유엔씨 시스템은 이름 그대로 항공기, 선박, 차량, 미사일 및 기타 원거리에서 접근하는 대상을 감지하고 공중전투에서 전투 영역의 지휘 및 통제를 수행하기 위해 설계된 공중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전투기와 공격기의 공격을 지시함으로써 공중전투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쉽게 하늘의 지휘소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정찰과 공중통제, 지휘를 일원화할 수 있기 때문에 지상의 지휘소보다 작전 수행 능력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한민국이 내대 운용 중인 이칠삼칠 피사이의 경우 다기능 전자주사 배열 통칭 aesa 레이더를 탑재하고 삼백육십 도 전방향 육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육해공 전방향에 걸친 초정밀 탐지를 자랑하는데요. 심지어 탐지 지역을 한정하고 집중 감시에 돌입할 경우 최대 칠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의 항공기나 탄도미사일을 사전에 감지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같은 이유에서 이칠삼칠 피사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한반도 전역을 감시하기에 턱도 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수량인데요.
현재 우리 공군에서 보유한 피스아이 네 대로는 스물네 시간 영공감시가 불가능합니다. 설상가상 부족한 수량으로 어떻게든 꾸역꾸역 출격률을 올리다 보니 과도한 작전으로 잦은 고장에 시달리고 있는 형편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진작에 추가 도입이 이루어져야 했지만 정작 조기경보기 추가 도입 사업은 벌써 삼 년째 지지부진 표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업 공고와 항공기 평가가 진행 계획되었고 본래 계획대로라면 이천이십이 년 기종이 결정돼 이천이십삼 년 제작이 이루어지고 있어야 했습니다. 방사청의 초기 각보는 이천이십칠에서 이천삼십일 년에 부족한 물량을 충원하고 이 차 사업을 마무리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아직까지 사업 공고조차 명확하게 나온 게 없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예산입니다. 공중조기경보통제기 이 차 도입 사업은 기존 두 대 도입 계획을 네 대로 크게 확장하면서 삼조 구백억 원의 예산이 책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수정되기 전 보잉이 피스아이 두 대 판매에 제시한 금액이 무려 이조 삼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는 사실상 공중조기경보통제기 시장을 보잉이 독점하고 있는 데다 한국에서 이미 피스아이를 운용 중이기에 부린 배짱장사나 다름없는데요. 원안대로 피스아이 네 대를 도입하려면 자그마치 사조 육천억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합니다. 게다가 조기경보기는 안테나 소자 교체 주기가 매우 짧은데 보잉의 갑질로 정비에 시간과 예산이 너무 많이 듭니다. 실제로 보잉은 우리 군의 성능 개선과 정비 소요에 무려 일조 육천억 원이 넘는 돈을 요구했습니다. 구르는 게 값이 되어버린 꼴인데요. 게다가 주요 부품마저 도입 사 년 만에 무려 육십사 종이나 단종되며 운용의 차질을 빚다가 간신히 최근 미군의 피스아이 추가 도입 발언이 나온 이후 재생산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칫하면 수조 원을 들여 도입한 값비싼 지원기가 하루아침에 깡통이 되어버릴지 노심초사해야 하는 꼴입니다. 사실 가장 좋은 선택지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바로 국산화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방위사업청은 카이, 엘아이지넥스원 등 국내 굴지의 방위사업체 관계자를 불러 모아 공중조기경보통제기 국산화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업계에서는 국내 기술로도 충분히 공중조기경보통제기를 개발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하면서 aesa 레이더를 비롯한 사 대 핵심 기술의 국산화를 이루어냈고 심지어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용 소형화 aesa 레이더까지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게다가 그 성능 역시 미국 등의 선도국들보다 뛰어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물론 공중조기경보통제기에 탑재하려면 kf 이십일 aesa 레이더보다 소자를 늘리고 전방향으로 탐지 전파를 조사할 수 있도록 추가 개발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포병 레이더, 지상용 대공 레이더, 함정용 다기능 레이더 등 이미 다양한 영역에서 국산 aesa 레이더 기술을 응용하고 있습니다. 기반 기술도 있고 경험도 있다는 건데요. 공중조기경보통제기 국산화에 성공한다면 부품 공급은 물론이고 유지보수로 인한 전력누수, 국방예산 누수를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이 국방력에 있어서 미국에게 지대한 영향과 도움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언제까지나 일방적인 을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정치적인 부분은 그렇다 쳐도 무기개발 기술에서는 하루빨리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서 진정한 자주국방의 길로 들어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